데쳐서 드셨잖아요.
네.
살짝. 어, 그래서 무쳐서 드시거나 했는데요.
요렇게. 네.
이렇게 지금 여기 보시면 제가 톳하고 모자반을 이렇게 넣고선
네.
어.
같이 데치고 있어요.
오.
어, 모르겠네, 그러면요.
예, 톳 이렇게 넣어서 데쳐주는데요.
어.
시간을 조금 넉넉히 해서 데쳐주시는 거예요. 어느 정도 하냐면 한 십오 분가량 기본 그
어.
음.
정도 하시거나 아니면 삼십 분가량 이렇게 데쳐주셔야 여기에 들어있는 안 좋은 성분이 빠져나가고요. 이
어.
아.
물은 국으로 사용하시지 마시고 그냥 건져내세요. 네네네.
아.
네네.
음.
버려요. 네, 버리시고 요 건더기만 사용하는데요. 왜 시금치도 많이 드시면 왜 우리가 물에다가 삶아서 먹어라, 수산화칼륨이 생긴다 뭐 이런 얘기 있잖아요.
네. 네네네.
이것처럼 톳에도 중금속이 내포돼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삶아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.
아. 삶아야 된다.
네, 네, 네.
예.
음.
근데 이 톳이 그 미세먼지를 강력하게 이렇게 흡착해가지고 배출해주지
예.
네.
않습니까? 그렇다면 지금 이 톳과 좀 비슷한 이 모자반, 이 모자반도 어떤 톳처럼 그 미세먼지를 좀 배출하는 데 효과가 있습니까?
네. 네, 맞습니다.
음, 음, 음.
아까 톳하고 모자반이 뭐예요? 사촌이라고 그랬잖아요.
사촌, 예.
같은 갈조류.
음,
그래서 이 모자반에도 톳과 마찬가지로 알긴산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뭐 미세먼지 잘 흡착하고요.
음.
그거 외에 칼슘이라든지 칼륨, 마그네슘 같은 여러 가지 무기질도 함께 공통적으로 들어있습니다.
어,
그런데 이제 좀 전에 박 선생님 설명하셨듯이 이 톳이나 모자반의 경우에 약간 좀 걱정스러운 것이 있어요.
음, 뭐가요?
예.
왜냐하면 무기비소라는 이런 그 발암물질이 아주 소량 들어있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거든요.
아,
비소면은 굉장히 위험한 거
네.
이게?
아니에요?
그렇지만 이게 중요해요.
어, 그렇지만,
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
예.
이 식약처에서 이 톳과 모자반을 무기비소 걱정 없이 안전하게 드시는 방법을
아.
제한.
발표하셨는데요.
예, 예.
이 생톳 그리고 생모자반의 경우에는 끓는 물에 오 분 정도만 데치면은 여기에 있는 무기비소의 구십오 퍼센트 아주 소량 들어있지만 거의 다 빠져나가고요.
아, 다 사라진다. 음.
네.
건조된 톳이라든지 아니면 건조 모자반의 경우에는 일단 한 삼십 분 정도 물에 불리세요.
음.
불린 다음에 끓는 물에 한 삼십 분 정도 이렇게 데쳐서 내면은 거기에 들어있는 무기비소의 구십오 퍼센트, 워낙 소량 들어있지만
어.
음.
대부분이 다 빠져나가기 때문에 걱정 없이 드셔도 됩니다.
아.
단 이때
아, 단!
단, 단, 단.
보통의 경우에는 데쳐내거나 데쳐내거나 불리면은 그 물을 또 사용하잖아요.
뭐 이렇게 주의사항이 많아요. 예. 어. 어.
예예.
이건 사용해야 될까요? 버려야 될까요?
안
버려야 되죠.
네, 맞습니다.
되죠.
네.
사용하지 않고 그대로 버리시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.
어. 약간 그 고사리 먹을 때처럼
알겠습니다. 음.
맞아요.
해내야 되는 것 같아요.
고사리의 경우에도 우리가 그냥 드신 것보다는 이렇게 물에 좀
예. 맞아요. 그쵸?
음.
불렸다가 또 데친 다음에 또 그 물에 다 푹 담가가지고 이렇게
음.
음음.
빼잖아요.
예.
네.
이 소량 들어있는 이 무기비소 충분히 빼서 드실 수
아.
네.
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물에 삶아내.
음.